제가 발표할 내용은 SymID의 다양성과 확장성입니다. 음, SymID는 SymVerse 블록체인의 기반이 되는 기술로서 SymID를 이해하면 SymVerse 블록체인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발표는 중앙화에서 탈중앙화로의 변화, 그리고 SymID가 다루는 주제들, 그리고 SymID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 모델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탈중앙화는 중앙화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현재 중앙화된 서비스에서 탈중앙화로 한 번에 그렇게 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도기, 과도기 시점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기존에 구축된 서비스를 탈중앙화로 어떻게 쉽게 유입시킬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심버스는 아이디 체계를 블록체인에 접-, 접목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 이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SymID는 단순히 어떤 것을 지칭하는 아이디가 아니고 음, 인증이나 검증, 기록, 자격증명 등의 모든 이런 다양한 분야에 기반이 되는 그런 아이디 체계입니다. 기존 아이, 기존 아이디가 가지고 있던 그런 주제들도 물론 포함이 되고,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디아이디 같은 디아이디에서 다루던 주제들도 고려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주제들을 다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ymID는 SymVerse 블록체인의 기반 기술로 채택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블록체인과 차이점이 아이디 노드라는 게 있습니다. 아이디 노드는 SymID를 발급하는 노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케이와이씨나 travel, travel rule 같은, 어, 대표적인 중앙화 서비스를 적용하는데 굉장히 쉬운 그런 구조가 된 블록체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SymID를 이용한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특징은 서비스 제공자와 아이디 issuer가 분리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아이디 issuer가 분리되어 있을 때 장점은 개인정보를 아이디 issuer만 취급하기 때문에, 음, 그 아이디 issuer가 개인정보를 좀 더 보아, 좀 더 안전하게 그렇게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디, 아이디 issuer가 서비스 네트워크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그런 행동들은 블록체인에 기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디, 아이디 issuer가 도덕적인 어떤 해이나 아니면은 뭐 특정 사정으로 인해서 서-, 사업을 중단할 그런 상황이 되더라도 블록체인의 모든 기록이 있기 때문에 사업은 계-, 어, 그 서비스는 계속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issuer는 개인정보 인증 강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전혀 검증하지 않고 아이디를 발급하는 anonymous issuer가 있을 수 있고, 이메일이나 전화번호 같은 간단한 연락처만 검증하는 issuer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개인 신분증까지 확인하는 trust issuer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쪽에서도 어떤 개인 정보가 전혀 필요치 않은 서비스가 있을 수 있고, 금융거래 같이 실명인증이 확실히 돼야 하는 그런 서비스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anonymous issuer와 anonymous 서비스가 합쳐지면 익명성이 보장된 그런 서비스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에 있는 trust issuer와 trust, trust 서비스가 합치면은 기존의 중앙화된 서비스와 비슷한 그런 서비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중앙 가운데 블록체인이 끼어 있기 때문에 기존보다는 보다 투명한 그런 서비스가 될 것입니다. Issuer는 각각의 블록체인의 아이디를 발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화면에 issuer 가운데에 있는 issuer 투처럼 여러 개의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아이디를 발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SymID 체계를 기존 서비스에 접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아이디 체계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 다른 네, 다른 서비스 네트워크에 합칠 때도 전혀 문제없이 어, 쉽게 연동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목적을 가진 각자의 네트워크가 있지만 이 네트워크들이 합쳐져서 서로 상생하면서 빠르게 확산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SymID 체계의 확장입니다. 현재 SymID는 십 바이트로 최적화된 그런 SymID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십육 진수로 표기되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에게는 약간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 같이 사용자들한테 익숙한 그런 아이디 체계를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세션의 발표를 맡게 된 다스 개발팀 이신일입니다. 세션의 제목을 SymVerse 블록체인을 통한 비즈니스 scale-up으로 잡았는데요. 심버스를 통해 비즈니스를 어떻게 성장시킬 수 있는지 플랫폼 관점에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날 심버스를 블록체인 비즈니스 제공을 위한 올인원 플랫폼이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그림은 저희 심버스를 중심으로 구성하고 있는 플랫폼 생태계인데요. 이 중 몇 가지 요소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하늘색 레이아웃 영역에는 SymVerse 블록체인의 핵심 영역, 영역으로서 블록의 합의를 통한 생성과 검증을 담당하는 노드들의 집합입니다.
바로 아래에 있는 보라색 레이아웃 영역에는 블록체인과 상호작용하는 dApp 서비스 영역입니다. 이 안에는 지갑과 interaction 할 수 있는 쿠폰, 쇼핑몰, 엔에프티 서비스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란색 레이아웃 영역에는 사용자들에게 심버스 mainnet을 쉽게 제공할 수 있는 지원 서비스로서 블록체인의 SymID를 생성해주는 아이디 노드, 블록체인의 상태를 볼 수 있는 블록 탐색기, 모니터링 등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요소들을 통해 사용자들은 아래와 같은 비즈니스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보증 노드 운영과 아이디 노드 운영, 지갑 라이선스 취득을 통한 지갑 서비스 운영, 그리고 비즈니스에 특화된 dApp 서비스 개발 등 심버스 블록체인은 참여형 플랫폼으로서 사용자들이 본인에게 맞는 형태를 선택하여 플랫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플랫폼 내 비즈니스들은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까요? 플랫폼에서 사용자가 증가했을 때 다른 사용자들이 해당 네트워크를 통해 얻는 가치가 높아지는 효과를 네트워크 효과라고 하는데요. 심버스 블록체인 또한 화면과 같은 선순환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우선 dApp이 생기게 되면 그로 인해 더 많은 블록체인 사용자와 지갑 사용자가 증가하게 됩니다. 사용자가 증가하게 되면 네트워크 transaction이 증가하게 되고 그로 인해 네트워크 참여 보상과 개발 참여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많은 dApp을 촉진시키고 동일한 사이클을 타게 되면서 플랫폼 내 모든 비즈니스들의 가치가 상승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비즈니스 성장을 더욱더 촉진시키는 도구와 서비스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블록체인을 활용하게 지원해주는 에스씨티와 smart contract, 두 번째로는 사용자들에게 블록체인의 신뢰성을 제공해주는 스캔과 모니터링, 마지막으로 블록체인의 개발을 지원해주는 에스디케이와 toolkit이 있습니다. 우선 블록체인을 활용하고자 할 때 제작 난이도 혹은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따라 에스씨티 계약 template과 smart contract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은, 기본적으로 이알씨 이십 기반의 토큰 형태나 엔에프티 투표와 같은 계약은 template화 되어 있는 에스씨티를 활용하여 쉽게 제작이 가능하고, 그 외 좀 더 구체적이고 복잡한 계약의 경우, 경우 smart contract를 통해 개발자가 직접 작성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신뢰성을 제공해주는 서비스 중 하나인 스캔의 경우 심버스 블록체인에 기록된 데이터를 검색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화면에서와 같이 메인에서는 블록이나 SymID, 토큰 검색을 통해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오른쪽 상단에 분류별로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록 정보 상세 페이지에 접근했을 경우 노출되는 화면인데요. 실제 블록체인에 기록된 블록 정보와 transaction의 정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실제 운-, 운영 중인 블록체인의 실시간 상태를 한눈에 보여주고 있는 모니터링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상단에는 현재까지 기록된 총 블록 개수, 총 생성된 SymID, 블록체인의 합의 선, 합의 선정 횟수 정보가 있고, 중간 영역에서는 실시간 블록 및 transaction 생성 정보, 그리고 티피에스 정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단 영역에는 블록체인을 구성하고 있는 노드들의 정보를 리스트 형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블록체인 개발 도구에는 개발을 지원해주는 에스디케이를 지원해주고 있고, 현재 에스디케이 설치 및 사용법을 기술해놓은 개발자 사이트를 개발자들에게 공개해 놓은 상태입니다. 해당 화면은 실제 공개된 사이트 일부를 발췌한 내용입니다. Smart contract를 활용하기 위한 도구로는 리믹스 기반의 심포즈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다음 세션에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록체인을 보다 더 전문적으로 활용 가능한 enterprise 제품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심버스의 mainnet과 동일한 구조로 제공하고 있는 구축형 블록체인 서비스인 Fractal Network Mainnet 솔루션, 심버스 mainnet을 기업의 가상 mainnet으로 구성할 수 있는 virtual mainnet 솔루션, 기업의 활용 용도에 맞게 custom 제작해주는 지갑 솔루션, 블록체인 서버의 구축과 가스 비용 없이 블록체인 서비스를 손쉽게 구축해, 구축하게 해주는 비비피 서비스, 블록체인 전문 인력들로 개발을 지원해주는 dApp 서비스 개발 지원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위의 제품들을 통해 기업의 규모나 원하는 형태에 맞는 유연한 블록체인 비즈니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심버스 블록체인을 통한 비즈니스 scale-up 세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 내용은 블록체인 지갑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심버스의 블록체인 지갑 Sallt에 대한 간략한 소개, 심버스의 스마트 계약 개발 도구와 심, 어, Sallt의 미래가 담긴 로드맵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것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블록체인 지갑은 네트워크상에서 어떤 역할로서 참여하느냐에 따라 크게 거래소 지갑으로 잘 알려진 중앙화 지갑과 거래소를 거치지 않는 탈중앙화 지갑으로 나뉘는데요. 탈중앙화 지갑은 개인키와 인증키 정, 인증 정보를 직접 가지고 있기 때문에 블록체인 네트워크상에 직접 거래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개인키와 인증 정보가 서비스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의 위험을 크게 줄어들 수 있는데요. 그 대신에 관리가 복잡해지고 특히 개인의 부주의로 인한 개인키 분실의 위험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백업할 수단을 반드시 제공해야 되는 필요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Solt는 탈중앙화 지갑의 특성을 그대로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바로 전에 설명드렸던 그 개인키 백업 기능 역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일 다시 일 세션에서 이상현 소장님이 소개하셨던 SymID를 지갑, 지갑에서 소유를 증명하는 것으로 거래 전송 및 스마트 계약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Solt는 SymVerse 블록체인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여러 가지 형태의 설계, 설계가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첫 번째 멀티 플랫폼으로 설계되어 있어 어, 다양한 플랫폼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SymVerse 네트워크의 프랙탈 네트워크를 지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에스씨티라고 부르는 Symverse에서 만든 어, contract template과 스마트 계약을 개발을 하기 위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현재 화면은 Solt의 대표적인 기능을 보여주는 이미지입니다. 예, 좌측부터 Solt 데스크탑 버전의 메인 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보내기 기능을 실행할 때 보여주는 그 입력하는 시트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의 토-, 코인 및 토큰을 추가하거나 순서를 바꿀 수 있게 해주는, 어, 설정 화면이고요. 그 다음은 큐알코드와 스킴을 통해 로그인 기능을 실행하는 거의 예시 화면입니다. 이때 로그인을 사용할 keystore를 선택하는 시트가 제일 마지막에 보이는 화면입니다. 예, Solt의 전신인 심월렛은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의 native로 개발이 되었었는데요. 예, Solt는 구글의 최신 멀티 플랫폼인, 어, 멀티 플랫폼 framework인 Flutter를 기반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예, 덕분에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를 같은 거의 대부분의 소스 코드를 공유하도록 설계할 수 있었는데요. 또한 멀티 플랫폼 전환으로 인해서 생겨난 이점들이 여러 개가 있어서 내부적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점은 큰 구조 변경 없이 macOS 및 윈도우용 코드를 삽입할 수 있게 되어서 데스크탑 버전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고요. 이 덕분에 debug 및 테스트가 빨라져 기능 검증 및, 어, 적용한, 기, 적용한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 그 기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모, 모바일 플랫폼뿐만이 아니라 더 다양한 플랫폼, 플랫폼에서 핵심적인 코드를 공유, 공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응용하는 방법도 연구 중에 있습니다. 예, Symverse는 어렵고 복잡한 스마트 계약 배포와 사용 방법을 어떻게 쉽게 쓸 수 있, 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렇게, 어, 개발된 것이 에스씨티라고 부르는 contract template이었고요. 예, 에스씨티 개발 및 운영을 지원하기 위해 개발자 사이트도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현재는 더 편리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 블록체인 브로커 플랫폼이라고 부르는 비비피를 이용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비비피의 과-, 관리 기능은 어, 개발 언어나 별도의 도구 없이 웹사이트에서 Solt 지갑만으로, 어, 그 contract를 배포할 수 있고요. 실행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에스씨티와 비유피와 같이 편리한 스마트 계약, 계약 개발 도구가 있는데 뭐 굳이 또 더 다른 개발, 개발 도구를 제공할 필요가 있었나 싶었는데 이게 다양한 개발 형태의 스마트 계약의 필요성이 계속 발생을 하더라고요. 예, 그런 요구에 맞춰서 Symposer 아이디를 개발하게 되었고요. 어, 일 다시 이 세션에 이신일 팀장이 잠깐 이 부분에서 소개하고 넘어갔었죠. 예, Symposer 아이디는 Salt Desktop과 함께 동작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Salt Desktop은 Symposer 아이디에서 만든 스마트 계약을 배포하고 실행하는 통로로서 제공, 통로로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Symposer 아이디는 그 스마트 계약을 작성하는 언어로 Solidity를 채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덕분에 아, 채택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Solidity 그 저작 도구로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리믹스를 기반으로 설계가 되었고요. 예, 그래서 이알씨 소스 코드가 이미 있다고 하면 큰 수정 없이 바로 적용할, 적용하고 배포할 수 있도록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Salt가 만들어지기까지에 대한 설명은 대충 드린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아갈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략한 로드맵을 보시면 현재 지금 보시죠. 저 화살표 보이는 위치쯤에 위치해 있고요. 예, Salt는 멀티 플랫폼에 대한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다양한 제품군으로 분화할 예정입니다. 예, 첫 번째로 이미 시작점이 된 그 멀티 플랫폼 중앙화 지갑 Salt가 있겠고요. 예, 두 번째로는 Salt에서 이미 검증된 소스 코드를 베이스로 한 그 웹 베이스 지갑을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주 사용처는 뭐 Symposer 아이디 등 뭐 개발자 지원 기능이라, 기능이라든가 튜토리얼 기능 같은 데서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구상이 되고 있고요. 예, 세 번째로는 웹 위젯 지갑 형태의 모듈 서비스입니다. 예, 탈중앙화 지갑을 수년간 개발을 해보면서 얻은 결론은 아무리 좋은 기술이나 그 서비스가 있어도 현재 서비스에 얼마나 자연스럽게 녹이는, 녹여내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크게 달라진다는 건데요. 각각의 서드 파티에서는 현재 운영 중인 사이트에서 개인 키를 어떻게 보관하고 복구할 것인지만 고민해서 운영을 한다면 서비스에 어렵지 않게 도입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본 세션은 SymVerse <clears throat> 블록체인 기반으로 개발된 애플리케이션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프로토타입이 개발되어 있고 저희 회사에 제공이 되었거나 제공이 가능한 상품들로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발표 내용을 소개해드리면 블록체인 기반의 디아이디 인증, 문서증명, 엔에프티, 게임, 쇼핑몰 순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SymVerse 애플리케이션 앱들은 디아이디 인증 기반의 로그인 서비스와 소유자 인증 시스템을 바탕으로 항공기 랜딩 기어 이력 관리 시스템과 익명성 기반의 온라인 베팅 게임 시스템, 그리고 쇼핑몰, 엔에프티 쿠폰 시스템에 적용되어 개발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디아이디 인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ymVerse 엔진과 Salt 지갑, 인증 서버가 회원 인증과 소유자 증명 과정을 거치는 상호 인증 절차 단계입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여 고객과 비즈니스 서버는 인증 단계를 건너뛰고 바로 시스템의 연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디아이디 인증 데이터 흐름도를 보시겠습니다. 서버에서 전달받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로그인 서버에 적용 가능하도록 개발되어 있으며 로그인 인증 모듈 제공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문서증명 앱을 보시겠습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문서증명으로 항공기 이력관리 시스템을 소개하겠습니다. 항공기 랜딩 기어 부품의 사용, 교체 이력을 추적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기존 대량 문서로 관리하던 업무를 블록체인 기반의, 기반으로 대체하는 사업입니다. 부품 교체로 구매, 조회, 탈부착 시 해당 작업 증명서와 제품 이용 시간을 작업자가 기록하여 랜딩 기어 이력을 투명하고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 개발이 되었습니다. 문서증명 이력관리 앱의 흐름도를 보시겠습니다. 구매자가 이력을 조회하고 판매자가 이력을 제공하며 담당자가 제품을 장착 및 이용시간을 등록하면 이력관리 시스템에서 블록체인에 기록하고 블록체인은 기록된 이력을 증명해주는 모델입니다. 개발된 증명 사이트를 보시겠습니다. 모든 문서증명 사례에 사용이 가능하고 또 제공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엔에프티 쿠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엔에프티 기반의 쿠폰과 토큰 기술을 접목해 이중으로 구성된 쿠폰 발급 시스템입니다. 엔에프티 쿠폰 처리 흐름도를 보시겠습니다. 가맹점에서 쿠폰을 등록하면 고객은 해당 쿠폰을 구매, 판매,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각 단계마다 블록체인으로 이력을 기록하기 때문에 투명한 거래 증명이 가능합니다. 개발된 엔에프티 쿠폰 사이트를 보시겠습니다. 엔에프티 쿠폰, <clears throat> 엔에프티 쿠폰 거래를 쉽게 적용할 수 있게 제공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블록체인 베팅 게임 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필리핀 민속 스포츠 투계 사봉 게임입니다. 투계 게임은 일에서 오 분 간격으로 일 오십 회에서 팔십 회 정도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되어 현장에서 베팅 및 배당률, 환전 등의 문제가 발생이 되어 블록체인 기반으로 이를 해결하였습니다. 또한 고객 익명성 보장과 베팅의 투명한 이력 관리를 바탕으로 온라인 게임이 가능하도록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게임 흐름도를 보시겠습니다. 블록체인 기반으로 익명의 고객이 토큰을 베팅하고 배당금을 지급받는 게임 흐름도입니다. 블록체인 기반으로 게임의 투명성을 확보하였습니다. 게임 앱입니다. 또한 각종 베팅 게임 앱이 쉽게 적용이 가능하도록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큰 쇼핑몰입니다. 판매자, 아, 블록체인 기반의 이용, <clears throat> 블록체인 기반을 이용한 온라인 쇼핑 사업으로 SymVerse 블록체인 토큰을 이용한 실시간 결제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흐름도를 보시겠습니다. 블록체인 토큰을 통한 주문 및 결제와 구매 검증에서 기존 쇼핑몰과 차이가 있습니다.
쇼핑몰 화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SymVerse 블록체인 기반의 쇼핑몰 개발이 되어 업체에 제공이 가능합니다. 항상 진화하는 심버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앱팀 박금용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